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린 자 기쁨으로 거두리라. 울며 씨를 뿌리는 나가는 자는 정녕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. 송구영신 보시절 만물고대 신천운이라. 창조의 거울 되시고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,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오늘 밤에도 무학산 봉수대로 발걸음 인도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오늘 밤에도 신천지 만백성들 지켜 보존하여 주셨고 이 땅에 살아가는 약속의 목자에게 육적으로 강건하심 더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날의 표와 같이 바벨론 심판 승리회를 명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내 백성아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들이 받을 재앙을 받지 말란 그 말씀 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그 말씀과 같이 총회 성전 본부 건축을 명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저 또한 그 성전에 돌 하나 놓는 심정으로 지금 기도드리고 있사오니 그 뜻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. 신천지 만백성들 올 한해 1인 1명 전도하여서 올 가을 연합수를 쉴 때 손에 손잡고 아버지 하나님께 그 자리에서 아버지 하나님께 충과 효를 다하는 우리들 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. 주수권 사명 감당할 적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갈 수 있는 우리들 다 될 수 있도록만 하여 주시옵소서. 역사 현장에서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다고 하여 싸우니 아버지 하나님 그 뜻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고 마귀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말씀의 금을 다 주시옵소서. 오늘도 역사 현장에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말씀 가지고 나갈 적에 지금 이 순간 관악산과 북한산과 대순진리와 통일교와 저 바다 건너 한라에서 기도드리고 있는 우리 형제들 싸우니 그들에게도 도는 이란 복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이제 계시록 19장에서 영육 혼인잔치와 할렐루야 주와 하나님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는 그 말씀 이루시는 이때에 계시록 20장에서 첫째 벌과 용을 잡고 마귀를 잡아서 계시록 21장에서 새하늘 새 땅에서 영생으로 되갚아 주시옵소서. 그래야 할 때 온 지구촌에 퍼져 있는 아량 민족들이 너희 나라에 참 하나님이 계시구나 하는 그 말씀과 함께 스가랴 8장 23절 그 말씀을 듣고 다 몰려와서 계시록 15장 4절에서 신천지 야수교 정거 장막 성전에서 경배 드릴 수 있도록만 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오늘도 모쪼록 말씀 이루어지는 현장에서 조심 잃지 않게 하여 주셨고 그 뜻 이루어질 때 아버지 하나님 떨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기를 믿사오며 사망에서 생명을 옮겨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믿고 기도 드리옵나이다. 아멘. 위대한 한나라 만세!